젠틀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는 배우 이정진. 다양한 연기 변신은 물론 예술혼을 불태우는 사진작가의 매력까지 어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클럽을 잡을 땐 한없이 진지하고 솔직해진다는 마성의 골퍼입니다. 오늘 아홉시티오프의 주인공, 알면 알수록 깊이가 느껴지는 이정진 씨와 함께합니다. 네, 연기부터 예능 그리고 스포츠까지 다양한 영역을 넘나드는 배우 이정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정진 씨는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알고 지내고 또 겨울에도 이제 골프를 좀 쳤는데 요즘도 잘 맞고 있죠?
네네. 지금 다시 이제 정상 궤도로 올라오는 중입니다.
오,
아, 그래요?
좋습니다, 지금.
아니, 워낙 잘 치는 실력인데.
네, 워낙 잘 치는 걸로 유명하시죠. 아니, 보통 잘 맞고 계시죠로 <laughs> 인사말을 나누는 거는 보통 고수들이 나누는 인사말이 아니거든요.
네네. 아, 네. 맞아요.
보통 여전히 잘 맞고 계신 건가요?
아니, 이제 뭐 왔다 갔다도 하는데요. 계속 뭐 자기의 부족한 부분, 잘 안 되는 부분 계속 보완하면서 이제 발전하는 거니까 계속 또 뭐 시간 날 때 연습도 하고 라운딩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야.
사실은 저는 처음에 실제로 치는 걸 보는 게 중계 때 봤어요. 프로랑 같이 하는 대회 나와가지고 그때도 잘 치더라고요.
마지막 이정진.
제가 그때 딱 보고서 인정을 했어요. 아, 이 사람은 일반 아마 레벨이 아니구나.
퍼팅이 좋아 보였는데요.
맞아요.
네.
그때 그 최혜진 선수도 있었고 또
네네, 맞습니다.
굉장히 잘 붙였습니다.
다른 프로가 노승희 선수도 있었고
노승희 프로님, 예, 맞아요.
네.
압박감이 좀 다르긴 했을 텐데 너무 잘 치시더라고요.
이정진 선수가 또 버디로 마무리 짓네요.
아니, 뭐 압박감보다 그냥 두 프로님한테 어떻게 방해되지 않고 또 더 이 프로님들이 더 멋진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만 하고 쳤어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보통 그렇게 하면 아, 열심히 따라가자 그냥 이렇게 <laughs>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방송에서도 잘 나오고 결과도 좋았던 것 같아요.
정진 씨 주변에 그 프로 골퍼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노승열 선수하고도 굉장히 친분이 있고 그래서 미국에 가서 보니까 막 그 뒷바라지하고 막 시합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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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뒷바라지.
가서 예, 밥도 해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수준이에요.
아, 뒷바라지라고 해도 되나요?
가가지고 뭐 안 되는 거 없냐, 뭐 시합장 가서 막 응원하고 뭐 그러는 거 보고 야, 이 사람은 진짜 찐 골퍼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주변에서 보면 저희 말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쟤도 환자요 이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동선 자체가 이렇게 뭐 골프를 좋아하셔서 이렇게 뭐 라운딩이 많고 뭐 연습장 가고 이런 분은 많은데 저도 좀 제 스스로 그런 것 같아요. 아, 뭐 하나 하면은 좀 진짜 환자로 가나 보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느꼈었거든요.
음,
뭐 승열이 갤러리 이런 거 당연히 시합도 가고 그전에 일본 투어 할 때는 김영성 프로 시합도 많이 갔고 근데 나중에 어느 날 보다 보니까 저 스코틀랜드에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야, 여기까지 오는구나.
아니, 배우 이정진 씨인데 스케줄을 여쭤보면 투어 선수 스케줄로 이동을
네. 네네.
맞아요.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laughs> 촬영 스케줄보다.
이번 겨울에도 그 PGA 투어를 시합을 따라서 같이 도는 거예요.
음,
그 외국 선수들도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아니 어디 뭐 어디 후원사 대표야? 뭐 배우라는데 왜 자꾸 오는 거야? 뭐 이렇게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미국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배우인데 큰 회사도 많이 해서 선수 후원을 하는 사람인가? 계속 보니까
음,
네.
예.
근데 그런 쪽으로 사업을 하셔도 될 만큼 이제는 뭐 골프 실력뿐만 아니라 이 골프 비즈니스 쪽으로도 굉장히 많이 아실 것 같긴 하거든요. 뭐 골프 잘 치는 건 이미 다 알려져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선수 입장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한국의 top player들이 너무 많아져서 좋은데 막 그 전에 과거에 한 10여 년 전에 막 저희보다 상위권 다 투어였으니까요.
네.
일본 투어나 미국 투어에 김영성 프로나 노승열 프로가 실제 시합을 참여하고 이걸 보면서 아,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후배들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왔다는 게 아, 우리보다 시스템적으로 막 스태프들도 더 좋고 이런 좋은 케어를 받는구나.
네,
선수가 시합에 전념할 수 있게. 막 저는 골프 그냥 아마추어니까 몰랐지만 트레이너가 따로 있고 마사지사가 있고 스윙 코치가 다 세분화돼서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좀 이제 해외 유명한 선수, 더 유명한 선수는 저도 이제 놀랐는데 인터뷰를 해주는 그 쉽게 얘기하는 어휘, 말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어,
따라다니죠.
사람까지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다르구나 라는 걸 봤었죠.
음.
네.
근데 정진 씨는 요즘 약간 너무 본업에 너무 이렇게 태만한 거 아니에요? 본업,
누가 잔소리 안 해요? 이게 왜 연기 안 하고 골프 치고 있냐 이렇게 잔소리를 들은 지 꽤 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올해 이제 제 작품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2022년 첫 방송이 골프 채널 아닙니까? <laughs>
아, 진짜 그런 건가요?
첫 방송 그렇죠. 그렇네. 네. 그리고 계속 다른 골프 예능하고 골프 프로그램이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
그렇죠. 요즘 워낙 그 골프 또 이런 예능 프로그램도 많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네.
워낙 많아서 이제 네, 그래서 좀 올해 열심히 좀 제 본업에 좀 <laughs> 배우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미국 갔다 돌아왔는데 와서 감독님들이랑 좀 저희 쪽 관계자를 뵙고 이제 그래서 이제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골프를 더 쳐보겠다? <laughs> 네. 아, 무슨 감독님? 골프 감독님 말고요? 촬영 감독님?
드라마 감독님 뵙고 네
<laughs> 네네.
뭐 또 진행되고 있는 게 있어요?
열심히 또 이제 네네 있습니다. 또 구체화되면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어.
아, 작품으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